우연히 이제 바다 옆 해안도로를 지나가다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어, 지금 하늘 보이시죠? 저쪽이 이제 서쪽인데 노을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조금 노을을 좀 기다리, 기다려 보면서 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청년 실업률이 정말 높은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. 저희 대한민국 청년들 정말 응원하고, 어, 그런 청년 실업률을 좀 낮추는데 저희 인테리어 업종이 조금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잠시 들었어요. 사실 뭐 옛날부터 하고 있던 생각이긴 한데, 인테리어를 하다 보면 이제 각 공정들의 이제 기술자분들이 이제 매일매일 이제 찾아오시거든요. 뭐 주거 인테리어를 예로 들어볼게요. 우리 집을 이제 인테리어를 하게 됐어요. 토탈 인테리어로 전체적으로 뜯고 다시 리모델링을 하게 될 텐데, 예, 그럴 때, 그러니까 우리 집 자녀가 아직 취업을 못하고 있을 때, 그럴 때 본인 집을 인테리어를 이제 토탈 인테리어로 하시게 된다면 자녀분에게 취업의 길이 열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어떤 생각이냐면, 이제 토탈 인테리어로 하게 된다면 제일 먼저 이제 철거부터 들어가게 될 거예요. 예, 그래서 철거를 하는 날 철거 사장님들이 오실 것이고, 그럴 때 이제 자녀분을 집으로 데려다 놓으세요. 그냥 그 집에 상주할 수 있게 해주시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철거 사장님들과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럴 때 이제 면접을 보는 거죠. 어, 사장님, 어, 저 철거 하고 싶습니다. 근데 이제 자녀분도 이제 철거라는 그런 공정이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요. 조금 험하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뭐 철거하고 이제 설비하고 이제 목공 들어갔을 때 목수반장님들 오시잖아요. 인건비가 가장 비싼 이제 목수반장님들 딱 오셨을 때, 어, 목공 일이 괜찮다. 이 타카 소리가 음악처럼 들린다. 이 톱밥 냄새가 정말 향기롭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. 자녀분께서. 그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거니까 이제 목수가 일을 할 때 같이 옆에 있으면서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, 뭐 어떻게 시작하셨는지, 뭐 돈을 얼마나 버시는지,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시는지, 그런 비전들을 함께 얘기하면서 목수의 꿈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고, 뭐 그것도 좀 힘들겠다 싶으시면 이제 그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서 뭐 도배, 페인트, 뭐 필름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마루, 타일, 굉장히 많은 형님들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. 그때마다 계속 물어보고 관심 있게 가지시고, 근데 이런 것도 다 싫다 하시면 이제 그때는 이제 인테리어 쪽으로, 인테리어 디자이너나 인테리어 현장 관리자 뭐 이쪽으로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요. 집에서 계속 놀고 있는 자녀분들이 좀 밖으로 나가서, 어, 사회생활을 좀 하고 싶게 만들고 싶으시면 살고 계시는 집을 토탈 인테리어로 좀 맡겨줘 보시는 건 어떨까, 예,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지금 번뜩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실 거예요. 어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인데 노을이 보일 생각을 안 하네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노을은 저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